암 예방, 몸에 신호가 오기 전에 조기검진. 여성은 20세, 남성은 40세 암 검진을 시작할 나이입니다. 암 검진 이렇게 받으세요. 구분, 위암, 검진 대상 40세 이상 남녀, 검진 주기 2년, 검진 방법 위장 조영 촬영 또는 위내시경 검사. 간암, 40세 이상 남녀로 간경변증이나 B형 간염, 바이러스 항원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 항체 양성으로 확인된 자. 6개월 간 초음파 검사 플러스 혈청 알파 태아 단백질 검사. 대장암, 50세 이상 남녀로 1년 분변 잠혈 반응검사, 대변검사, 이상 소견 시 대장 내시경 검사 또는 이중조영 바륨검사. 유방암, 30세 이상 여성, 매월 유방 자가검진. 40세 이상 여성, 2년 유방 촬영술 플러스 유방 임상 진찰. 자궁경부암, 20세 이상 여성, 2년 자궁경부질세포검사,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검진. 암 환자 의료비 지원 대상자는 암 검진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암 의료비 지원 혜택 대상자는 국가암검진을 통해 암으로 확진을 받으면 의료비 일부 지원. 암의 위험 신호. 위, 복부 불쾌감, 식욕부진 또는 소화불량이 계속될 때. 간, 우상 복부 둔통, 체중 감소 및 식욕부진이 있을 때. 유방, 무통의 멍울 또는 유두 출혈이 있을 때. 대장, 직장, 점액이나 혈변이 나오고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을 때. 자궁, 이상 분비물 또는 부정기적인 출혈이 있을 때.